이렇게 얼굴을 넣어주는 게 나아, 이게. 아, 자, 왜 비웃구질하려?
얼굴 잘리는.
100만 불을 향해서.
쌤 BJ 해보시는 거 어때요? 요즘 엑셀 동영.
내가 위에 무통 먹고 하잖아. 진짜, 씨, 별풍선 엄청 받을 거야, 아마. 하루에 한 100만 원 받을 것 같은데, 어? 어? <laughs> 그 뭐지, 아프리카 TV 가면 애들이 유통 먹고 여자애들이 방송한다고 하더라고. 별풍선 준다며. 아, 아프리카 TV 같은 건 안 봐. 흥미가 없어, 그런데. 자, 이게 의미 매칭 과정이야. 내용은 간단합니다. 요지를 설명을 해주면, 담배 피고 왔니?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자, 요지는 뭐냐면, 의미 매칭이 처음에는 기호와 의미를 학습하는 데 노력이 필요하지만, 나중에 뭐가 된다고?
동화.
아, 자동화되는 과정이 된다. 이거야. 처음에 니네, 저기, 이거, 이 단어도 실제 뭐에 해당하는, 우리가 배우는 글도 뭐야? 이거 의미 매칭이지? 아, 우리가 글을 얘기하는 거야, 글. 글하고 의미랑 매칭이 돼야 하는데, 처음엔 잘 안 되는데 그걸 매칭 시키는 거 자꾸 해서 나중에 자동화된다는 얘기야. 잘 볼게. Meaning matching. 의미 매칭은 is the process. 뭐다? 과정이다. 자, 뭐 하는 과정이야? 그 요소 또는 성분을 인식하는 뭐다? 과정이다. of ing가 뭐뭐 하는 이고. 자, in the message. 어디 안에 있는? 메시지 안에 있는. And accessing our memory. 우리의 기억에 뭐 하는? 기억을 뭐 하는? 평가하는 뭐다? 과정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to find the meanings. 의미를 뭐 하기 위해서? 찾기 위해서. 이게 access가 평가다 맞나?
그 조정.
어, 그렇지. 갑자기 희한하게 머릿속에 왜 그 생각이 나왔지? 내가 왜 이거라 그러겠지? 우리의 기억에 뭐야? 접근하는 과정이다. 그게 맞지. 얘랑 누구랑 병렬이야? 그렇지. 자, to find the meanings. 의미를 찾기 위해. 자, 어떤 의미? We have memorized는 우리가 뭐한? 암기한. 뭐에 대하여? For those elements. 그러한 성분에 대하여 우리가 암기한 의미를 찾기 위해서 우리가 기억에 접근하는 뭐다? 과정이다. 이게 뭐라고? 의미 매칭. 여기는 의미 매칭에 뭘 얘기한 거야? 이게 정의를 얘기해 준 거지. 자, this is a relatively automatic task. 이것은 비교적 무슨 과정이다.
자동적이야. 야, 니네 저 글 읽으면 의미가 딱 들어오잖아. 지금은 무슨 상태가 돼 있는겨? 그치, 자동화된 상태가 돼 있잖아. 또 졸구지랄이야, 승찬이. 자, it may require. 자, 그것은 뭐 할 수 있다? 요구할 수 있다. A good deal of가 뭐지? 많은, 그치. effort. 노력을 요구할 수 있다. 자, 뭐 하는 것이? To learn to recognize symbols. 그 상징을 인식하는 걸 배우는 것이 많은 노력이 필요할 수 있다. 니네 영어 숙제라도 단어 외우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잖아. 인식하는데 오래 걸리지? 자, in media messages. 어디 안에 있는? 그 미디어의 메시지, 그러니까 매체의 메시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미디어라는 건 우리가 얘기한 TV 그걸 얘기하는 미디어가 아니었지? 매개체 할 때 그 매체를 얘기해요. 매체 메시지 안에 있는 상징, 심볼을 이해하는 걸 배우는데 상당한 노력이 필요하다. 자, 그리고 to memorize their standard meanings. 또 뭐 하는데? 그들의 표준 의미를 뭐 하는데? 암기하는데도 뭐 하다? 노력이 필요하다. 자, 여기랑 여기랑 뭐에 해당하고? 병렬이지. 자, 하지만 일단, 아, 얘가 once가 접속사니까, 접속사 뒤에 pp니까, 얘는 뭐지? 분사구문이지.
성우는 컴마를 안 쓰.
아, 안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지. 상관은 없는데, 일반적으로는 저학년일수록 많이 써주지. 자, 일단 학습이 되면, 이 과정은 뭐가 된다? 루틴이 된다. 그러니까 일상적인 일을 우리가 루틴이라 일상적인 일이 되는 거예요. 일과가. 자, 됐지? To illustrate. 자, 설명하자면, 예를 들어, to think back to가 뭐지? 어디 어디 과거를 뭐 해봐라. 생각해봐라. 자, when you first learn to read. 네가 처음으로 읽는 걸 배울 때를 뭐 해봐라? 생각해봐라. 자, 얘는 딱 봐도 이게 예시기 때문에 여기 문장 삽입 나올 수 있잖아. 자, 너는 had to learn. 너는 배워야만 했다. How to recognize words. 단어를 인식하는 방법을 배워야만 했다. 자, printed on a page. 페이지 위에 뭐된? 인쇄된. 그치, 우리가 이거 글씨잖아. 그치, 글씨를 인식하는 거 배워야만 했지? 자, then, 그리고 이거는 과정을 설명하는데 처음에는 막 억지로 뭐 해야 된다고 막 외워야 된다는 거야. 자, 그리고 나서 you had to memorize the meaning of each word. 너는 암기해야만 했다. 그 의미를 of each word. 각각의 뭐야? 단어? 네. 자, each는 뒤에 명사가 뭐라고? 단수. s가 붙으면 틀리지, was가.
The first time, 자, 처음 you saw the sentence, 네, 여기까지. 자, 처음 봤을 때, 처음에, 라는 뜻이네. 네가 봤던 그 문장을 Dick threw the ball to Jane. 딕이 공을 제인에게 던졌다 라는 문장을 네가 봤던 그 처음에 그것은 요구했다. A good deal of work. 많은, 여기 work는 뭐로 하는 게 낫지? 노력. 노력. 노력을 요구했다. To divide the sentence. 그 문장을 뭐 하는데? 나누는데. 그지? 뭐로? 단어로. 단어랑 문장이 구별이 안 되는 거야, 옛날엔. 자, 그 다음에 뭐 하는데? 그 의미를 뭐 하는데? 그치, 기억해내는데. 각각의 단어의. 암기에 그다음 to put it all together. 그것을 완전히 다 다시 뭐 하는데? Put together가 뭐지, 이렇게? 결합하다, 합치다. 결합하는데 많은 노력이 필요한 거야. 처음에는 뭐야? 자동화가 됐다는 거, 안 됐다는 거야. 그치, 뭐 하고 뭐 하는 노력이 필요해, 노력이 필요해. 그 얘기한 거야. 근데 이제 여기부터 내용이 바뀌어. 여기서 뭐가 들어간 거야, 이제? 무슨 단어? 연습이 들어가면, 자, 연습으로 너는 were able to perform this process more quickly and more easily. 자, 너는 수행할 수 있었다. 이 과정을 더 뭐하고? 빠르고 더 쉽게. 그래서 뭐로 가는 과정이야, 이게? 자동화. 그지? 자, learning to read in elementary school. 초등학교에서 읽는 것을 뭐 하는 것? 배우는 것은 필수적으로 the process 다. 뭐다? 과정이다. 뭐 할 수 있는 과정이지? 인식할 수 있는 긴 목록을 뭐의? 지시 대상의. 지시 대상의 긴 목록을 인식할 수 있는 과정이야. 그리고 또 뭐 하는 과정이지? 뭐 할 수 있는? 그치. 그 내재된, 표시된 의미를 뭐된? 기억할 수 있는 뭐다? 과정이다. 자, 이해됐지? 그러니까 이게 초등학교 때도 노력이 많이 필요한 거지. 이게 아직 자동화 과정이 아니잖아, 이거는. 나중에는 자동화 되는데 하고 처음에는 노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과정을 설명하는 거지. 암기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이렇게. 어려워, 쉬워?
네.
어, 그럼 쉽잖아. 이거 있잖아. 처음에는 기호와 의미를 학습을 했는데 노력이 필요하지만 익숙해지면 뭐 된다고? 이거 자동화된다. 이게 요지 아니야. 자, 이 의미 매칭이 안 되는 애들이 언어 진짜 어려워하거든. 글 읽어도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지지 않으니까. 또 자냐, 승찬아?
자, 여기는 기계론적 생물학이 여기서 뭐고, 이게 소재지. 생물을 하나의 뭐처럼 바라보는 거. 기계를 보는 거야. 그 자연은 하나의 거대한 메커니즘이야. 사람은 뭐와 같다? 기계. 사람이 기계 같으니까 기계론적 생물학이라 하는 게요. 자, 그럼 밑에 요지를 볼게. 자, 기계적 뇌 개념이 17세기에부터 심미적인 영혼 개념을 대체하며, 옛날에는 영혼의 개념이었잖아. 과학 이전 시기에. 생물학과 신경과학이 열매쳤고, 이를 통해 신체 기관을 기계처럼 이해하는 새로운 접근법이 탄생했다. 요거야. 야, 실제로 신체가 약간 뭐기도 하니까. 이게 기계처럼 움직이잖아. 진짜 기계야, 기계. 전자 신호나 모든 신호를 움직이잖아. 자, the idea. 얘가 뭐야? 생각은 기계 같은 뭐, 뇌의 생각은 has inspired and guided. 영감을 주고 뭐 했다? 인도했다. 뭘? 신경과학을 since it was first proposed. 그것이 최초로 propose 제안된 이래로 in the 17th century. 몇 세기에? 17세기에. 뭐 하면서? 대체하면서 more mystical notion. 더 신비로운 개념들을. 이게 mysterious를 더 많이 쓰지 않냐? 같은 말이야, 이 mysterious랑. 신비로운 개념을 대체하면서 뭐에 대한? 영혼과 뭐에 대한? 신체에 대한. 옛날에는 저기 토테미즘 아니고. 그지? 자, 과학자들은 이제 과학자가 나오는 게 이 옛날 얘기란 말이야. 자, impressed by the discoveries of Galileo. 갈릴레오의 발견에 의해서 감명받은, impressed 받은 누구야? 과학자들은. 자, 어떤 놈이야, 근데? 어떤 갈릴레오지? 보여준, showed that the planet, 행성들이 could be understand, 이해될 수 있다는 이런 걸 보여준. 자, 뭐로서? 생명이 없는 뭐지? 몸으로서. 무생물체지? 무생물체로서 moved by mechanical forces. 뭐에 의해 움직이는? 기계적 힘에 의해서 뭐 되는? 움직이는 무생물의 몸체로서 이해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갈릴레오 발견의, 아니구나. 맞나?
아, 맞다, 뭐. 그러면 이게 과학자들은 여기가 동사니까 come to가 뭐지? 뭐뭐하게 되다. 승찬아, 믿게 되었다. 믿게 되었다? 뭐라는 걸? 모든 all nature function, 모든 자연이 function, 기능한다고 as a large cosmic clock. 큰 우주의 뭐야? 시계로서, 시계장치로서. 뭐에 지배를 받는? Subject to laws of physics. 물리학의 법칙에 뭐야? 지배받느냐, 이게. 지배받는. 자, 그리고 they began to explain. 걔들은 설명하기 시작했다. Individual living thing. 개별 뭐야, 생명체네, 그지? 살아있는 것들이네. 생명체들을 누굴 포함하여? 우리의 신체 기관을 포함해서 개별 생명체들을 설명하기 시작했다. 뭐적으로야, 이게? 기계적으로 설명하기 시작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문장 3이 제일 좋아. 자, as though가 마치 뭐뭐처럼 하냐? 그것들도 역시 뭐인 것처럼이야. 기계인 것처럼 하기 시작했다는 거야. 자, this idea. 얘는 this 때문에 이 문장으로 들어가는 거지? 이 아이디어는, 자, 이거 뭐야? 이거 동격이지? 절대 뭐로 내면 안 된다고? which를 하면 안 돼. 어떤 아이디어? 모든 자연은 was like a vast mechanism. 큰 뭐와 같다. 기계장치와 같다라는 아이디어는 and that 얘도 중요하지. 왜 중요해? 그 얘도 대시 두 개니까 동격. 다 아이디어 쪽 수식한다고. 우리의 기관이 뭐야? 기계와 같다는 우리의 뭐지? 이런 아이디어가 뭐 했다? 대체했다. The 2000 year old Greek idea, 몇천 년 된 그리스의 아이디어야. 2000년 된 그리스의 아이디어를 대체했다. 그지? 어떤 아이디어야? 바라보는 모든 자연을 뭐로서? A vast living organism. 거대한 살아있는 유기체로서 자연을 바라봤던 그리스의 생각. 그리스의 생각을 대체했다. 왜? 그럼 그리스의 생각은 하나 유기체로 봤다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기계적으로 봤으니까 대체했다는 말이 들어갔지? 자, 그리고 뭐를? 우리의 신체적인 기관을 뭐로 보는? 저기 anything but이 never지, never. 결코 살아있는 기계장치가 아니라고 우리의 신체 기관을 보는 그러한 그리스 뭐 아이디어를 대체했다. 이렇게. 이거 그리스 아이디어가 맞나? 아, 맞구나. 무생물의 기계가 결코 아니라는 게 그리스 생각이니까, 그지? 왜냐면 유기체를 생각했었으니까. 자, 그러나 the first great accomplishment, 그 최초의 그 위대한 성취는 of this new mechanistic biology, 이 새로운 기계적 뭐 생물학은 아주 뭐하고 영특하고도 독창적인 성취물이었다. 그 기계론적 생물학 하나만 설명하고 있는 거지. 아, 옛날에 유기체를 봤는데 아니다. 기계론적으로 바르고 했다. 이거잖아. 자, 됐슈? 특별한 건 없지, 이제? 자, 넘어가요. 승찬아, 너 앞으로 와라. 역시 유튜브에서 유명해질 수도 있어. 앞에 강좌에도 네 이름 잔뜩 나오지, 여기도 네 이름 계속 나오지. 자, 5-3은 기후변화로 인한 농업 생산성 저하와 기아위기. 야, 기후변화가 생겨서 농업 생산성이 뭐 했다고? 떨어지면 당연히 무슨 위기가 오는 거야? 기아의 위기가 오는 거지. 내용은 이게 주제로 나올 확률이 좀 적지. 요지는 기후변화가 농업 생산성을 저하시키고 식량 부족 문제를 심화시킵니다. Conventional을 약간 어려운 단어만 orthodox야. 일부러 써놨어요. 제일 어려운 단어. 나머지는 바꿔도 어려운 단어가 아닌데 얘는 어려울 수 있어. Orthodox라 orthodox. 얘 같은 말이야. 이거. 자, 봐라. 어떻게 하고 있나? 신났구나, 신났어. 아, 이게 여기가 카메라 있어야 되는데. 양쪽 다 찍어놓으면 이거 좋지 않냐? 자는 모습 찍어놓고 한쪽에. 너 진짜 한번 또 자면 또 엄마한테 또 보낸다고. 다리가 또 부러져요. 승찬아.
쉬운
자는 거 엄마한테 보내야 돼.
인간.
자, 이렇게 there is little doubt. 자, 뭐가 거의 없다. 의심할 게 거의 없다. 의심의 여지가 없다. 자, 얘는 뭘까요? 관계대명사가 동격이요.
동격이 있어. 동격이야, 동격. 이제 이게 추상명사 뒤에는 거의 동격이란 말이야. 위치를 못 바꿔. 자, 기후변화가 make it 형투가 뭐야? 이게 가목? 얘가 뭐요? 진목이지. 더 어렵게 만들 거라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뭐 하는 걸? Enough, 충분한 음식을 생산해내는 걸 누굴 위한? 세계의 점점 늘어나는 인구를 위한. 자, 얘는 서술형은 되게 중요하지. 겁나게 중요해, 이거. 이러한 의심의 여지는 없다. 자, 그리고 will alter. 또 기후변화가, 해서 동사가 몇 개다? 하나, 두 개야. 기후변화가 바꿀 거라는 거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뭐지? 계절적 뭐야? 타이밍을 바꾸고, 그 다음에 이용 가능성을 바꾸고, 수자원의 질을 뭐한다? 바꿀 것이라 라는 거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그러니까 기후변화가 결국에는 환경과 인구에 나쁘다고 얘기한 거야, 양식이. 자, to avoid extending agriculture. 뭐 하기 위해? 점점 확장돼가는 농업을 피하기 위해. 그지? 어디로 확장되는 거야? 이미 환경적으로 위협받는 지역으로. 그걸 피하기 위해 the current rate. Current가 뭐지? 현재의 비율은 of agricultural productivity growth. 농업 생산성 뭐지? 성장의 현재의 비율은 will have to be double. 얼마가 되어야만 한다. 그치. 두 배가 되어야만 할 것이다. 두 배가 되어야만 할 것이다. According to the World Bank. 세계은행에 따르면. 자, while minimizing the associated environmental damage. 자, 뭐 하면서? 최소화시키면서 관련된 환경적 뭐야? 손상을 최소화시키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애들을 다 현재로 이렇게 환경, 농사 지역이 이렇게 피해를 입게 되면 생산성이 두 배로 늘어난다는 거야. 왜 생산성이 두 배로 늘어나야지? 승찬아. 왜 생산성이 두 배로 늘어나야지? 농지는 뭐해지니까. 농지가 줄어들면 생산성이 두 배가 돼야 똑같지. 그래야 애들 인구가 늘어난다 했잖아. In the extreme event. 자, 무슨 사건이야? 극단적인 사건에서 몇 도시, 5도시의 뭐지? 온난화라는 게 5도씨가 더 따뜻해지는 거, 5도씨가 따뜻해지는 거의 극단적인 경우에 이렇게 할게. 농업의 agricultural productivity, 그 농업 생산성은 would be likely to decline. 뭐 할 가능성이 있다.
감소할 가능성이 감소하다. Throughout the world, 전 세계에서 특히 in the tropics, 무슨 지역? 열대 지역에서. 심지어 뭐와 함께? 변화와 함께 in farming practices, 농업 관행에서의 뭐와 함께? 변화와 함께. 농업 관행에서 변화도 있다는 거지. 자, this could. 자, 이것은 이 문장을 얘기하니까 얘는 문장 삽입이 나올 수 있어요. 자, 이것은 could mean, 의미할 수 있다. 너네 풀 때 그렇게 풀으라고. 너네가 약간 가능하고 하잖아. 학교에서 낼 때도 아마 그렇게 낸단 말이야. 외부 지문 같은 거 낼 때도 똑같거든. 자, 이것은 의미할 수 있다. 자, 뭐라는 걸? More than 3 million additional people. 300만 명 이상의 추가적인 사람이 could die 할 수 있다는 걸. 즉, 죽을 수 있다는 걸. From malnutrition. 뭐로? 영양실조로 매년. 자, 심지어 the more likely, 더 가능성이 있다. 뭐. 2 Celsius degrees warming. 즉, 2도씨의 온난화가 따뜻해지는 것이 아마도 만들어낼 거라는 거다. 뭐를? 새로운 weather 패턴을. 어디에 도전하는? 전통적인 농업 관행에 도전하는 weather 패턴을 만들어낼 것이다. 그러니까 전통적인 이제 뭐 농업 관행으로 이제 안 되는 거야, 정상. 그런 걸 만들어낸다는 거지. 얘는 ing를 수식하는 거야, 현재분사. 자, 그리고 100만, 1000만, 억이네. 1억 명에서 4억 명 사이에 더 많은 사람이 어디에 처하게 될 것이다지? Could be at risk of hunger. 기아의 위험에 처하게 될 것이다. 기후변화, 이거 진짜 쉽지? 아주 쉬운. 아, 그리고 얘들아, 이거 만약에 학교에서 뭐 해야 돼요? 약간 지문을 바꿔내도 주제는 뭐 하다 절대 바꾸지 않고 학교에서. 똑같아, 그냥. 주제 알고 있으면 이 양반들이 중간에 많이 집어넣어도 어차피 똑같은 얘기라 읽기 훨씬 더 낫거든. 주제를 알고 있으면.